안녕하세요, 처럽쓰입니다. 처럽쓰. 제가 드디어 보홀에 다녀왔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은 곳이더라고요. 항상 저는 무슨 도시, 대만, 세부, 또 뭐였지, 위해, 이런 곳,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갔다가 섬은 처음 들어간 거예요. 물론 세부도 섬이긴 한데 정말 윤식당에 나오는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시골틱하면서 사람들도 순박하고, 그리고 다 우선 때묻지 않았어요. 음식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 다른데 관광지처럼 이렇게 막 바가지 씌우려고 하는 것도 없었고 정말 좋았습니다. 우선 나무라던가 해변이라던가 이런 게 오염되지 않아서 정말 오고 싶지 않았어요. 근데 우선은 지금 여행 갔다 온 지는 4일 됐고요. 여태 여행 갔다 오자마자 가게 일이 너무 바빠서 편집할 시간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지금 가장 짧고 가장 두꺼운 가장 진득한 그런 영상 하나 올리고 그 이후로 차근차근 하나하나 올려보겠습니다. 영상 갔다 와서 보니까 한 200개 정도를 찍었더라고요. 스킨스쿠버랑 마트랑 돌아다니는 거, 그리고 알로나 해변 등등 해가지고 가장 베스트 장면부터 보고 가시죠. 제가 거기서 무엇을 봤냐면 얘를 봤습니다. 보시죠. 지금 이런 마스터들이 서로 배에 신호를 주는 거예요. 이쪽에 있다, 이쪽에 있다, 일로 와라. 저쪽에서는 저쪽으로 갔다, 저쪽 방향으로 가라. 한데 지금 앞에 사람들이 이렇게 막 물속에 있죠. 저기 다 고래상어 보려고 뛰어든 거예요. 지금 저기 있는 사람들도 이쪽에 있다 그랬더니 저희 마스터 둘이 뛰어들었습니다. 저는 조금 더 지켜보기로 했어요. 아직 이쪽은 아닌 것 같아서, 그리고 마음의 준비도 덜 되고. 그랬더니 지금 앞에 배에서도 이쪽에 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뛰어내리는 거예요. 이 카메라가 방수캠을 씌워놔가지고 방수캡이 소리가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그냥 감안하시고 봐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아는, 아니죠. 여기에서 같이 다이빙한 마스터분이 계신데 이분은 9년을 하셨대요. 처음에 반바지 입고 뛰어드신 분인데 그분도 고래상어를 오늘 처음 보시는 거예요. 9년 동안. 저는 이번에 이제 다이빙 한다고 처음으로 나왔는데 고래상어를 바로 봤습니다. 와, 정말 이거는 천운이라고 하시네요, 다들. 이 현지인들도 보기 힘든 고래상어. 저쪽으로 갔다는 동에서 배를 조금 더 옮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물 밖에서는 잘 안 보여요. 왜냐면 얘가 숨 쉬러 위로 올라오지 않는 한 잘 보이지 않아서 이쯤에 있는 것 같아서 다들 막 밑에 있다 해서 뛰어들어서 저도 카메라 잡고 뛰어들었습니다. 보이십니까? 저게 고래상어입니다, 여러분. 핀을 안 차고 들어가서 따라갈 수가 없었어요. 아, 기가 막히죠. 실제로 눈으로 보면 진짜 소름 돋습니다, 소름. 진짜 수많은 다이버가 쫓아나가가지고 사진 찍고 난리 났습니다. 여기는 완전 축제 분위기였어요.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고래상어를 보면 행운이 온다 그래가지고 현지인들도 잘 못 보는 게 고래상어예요. 아, 멀어져 가네요. 이게 눈으로는 좀 보였었는데 카메라로는 좀 이렇게 파란색 위주로 나와가지고 잘 안 보여요. 이렇게 하고 아쉽지만 뒤돌라고 했는데 밑에 잭피쉬를 또 찍어봤습니다. 보통 다이빙하면은 밑에 산호나 이런 걸 보기 때문에 잭피쉬를 밑에서 위로 보게 되거든요. 근데 위에서 밑으로 보는 잭피쉬가 또 이것도 나름 장관이더라고요. 이렇게 잭피쉬가 이제 떼로 몰려다니는데 초보 다이버 분들, 물론 저도 초보지만 팁을 하나 드리자면, 다이빙을 하다 보면 jackfish가 있다고 그 사이로 들어가면은 다른 다이버들한테 되게 실례라 그러네요. 왜냐면 이제 jackfish가 한 무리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가운데로 들어가면 얘네가 갈라질 거 아니에요. 그럼 다른 사람들이 촬영을 한다던가 눈으로 볼 때 너무 안 이뻐서 그게 이제 실례라고 하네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몰랐을 때 한번 사이로 들어갔었어요.
동그랗게 말면서 얘네가 계속 돌고 있는 게, jackfish가 저렇게 무리를 이루는 게 아무래도 무리로 있으면, 혼자서 있으면 잡혀먹을 확률이 높잖아요. 혼자 있으면 나만 잡혀먹으니까 그런 이유로 물고기들이 이렇게 떼를 지어서 몰려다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고래상어를 보고, 이제 고래상어는 보이지도 않고 jackfish도 찍을 만큼 찍어서 이제 배로 올라가려고 하다가 물속에서 이 모터를 보는 일이 흔치 않아서 한번 찍어봤어요. 저 모터가 이렇게 돌면서 뒤로 하고 거기서 이제 방향 전환을 바로 하더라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올리고요. 내일서부터 편집되는 대로 바로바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 처럽스였습니다.